여러분 안녕하세요, GS수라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사일 쿠키 뽑기 삭제, 마일리지 시스템 삭제 그 업데이트에 뭐 대해서 제가 말해보려고 방송을 켰는데요. 아무래도 이번 업데이트가 진행됨에 따라서 가장 많이 바뀌는 것은 아무래도 뭐 뉴비나 뭐 중위권 유저분들의 계정 성장, 어떻게 계정을 성장해 가야 되는지 그 방향이 달라진다는 거겠죠. 기존에는 쿠키 상자, 예, 펫 상자를 뭐 뽑으면서, 뭐 계속 뽑으면서 에픽 쿠키를 계속 뽑으면서 자신이 원하는 메타, 뭐 레전더리 메타가 왔을 때 그 레전더리 쿠키들을 마일리지를 쏟아서 키우는 게 기존의 뭐 성장 방향이었다면은, 뭐 사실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아마도 삼월 십사일 업데이트가 진행된 이후에 이런 형식은 비슷할 겁니다. 에픽 쿠키를 뽑아서 레전더리를 키운다는 거. 근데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다른 부분이 뭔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. 기존에는 뭐 무작위, 뭐 무작위의 쿠키들을 뭐 뽑는다고 쳤을 때 지금은 확정된 자신이 원하는 쿠키를 한 종 뽑을 수가 있게 되죠. 레전더리 쿠키도 뭐 기존에는 오천 마일리지당 하나였다면 지금은 삼천육백 다이아를 뽑고 그냥 하나를 얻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뀌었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쿠키 뽑기 시스템도 레전더리 뽑기 시스템도 아니라 영혼의 물약 시스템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. 기존의 영혼의 물약은 어떤 존재였냐면은 골상작으로 얻은 영혼의 물약 한 개를 계속 계속 모아서 오직 에픽 쿠키를 키우는 데에만, 키우는 데에만 쓰였던 재화라면은 제 생각으로는 이 레전더리 영혼의 물약이 마일리지 시스템을 대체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여기 보시면 쿠키의 도전 하드모드에서 이 영혼의 물약을 번갈아 가며 뭐 이번에는 레전드 쿠키 물약을 줬다면 다음에는 펫 물약 주고 이런 형식으로 간다는 건데, 중요한 건 이제 하드모드라고 하면은 뭐 신규 쿠키죠. 뭐 신규 쿠키가 나왔을 때 이제 어떻게 운영을 해 나가야 되면은 그 신규 쿠키가 나오면은 이 천팔백 개, 그 사십 개로 그 신규 쿠키만 만렙을 찍어줘요. 펫도 마찬가지입니다. 펫도 만렙, 쿠키도 만렙을 찍어줘요. 그래서 쿠키의 도전 하드모드를 달려줍니다. 그러면 레전더리의 영혼의 물약을 얻겠죠. 그래서 그거를 계속 계속 모아나가다 보면은 자신이 원하는 메타에서 이거를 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. 일단 일 차원적으로는.
그런데 잠깐 생각해봐야 할 게 있는데, 아까 말했지만 공지에는 레전드 쿠키와 펫을 번갈아가며 보상으로 준다고 되어 있는데, 기존 마일리지는 쿠키나 펫을 선택하여 뽑을 수 있는 반면에 이번 영혼의 물약은 쿠키와 펫이 따로 나눠졌기 때문에 레전드 키우는 게 조금 더 힘들 수도 있겠다.
오늘의 결론.